자, Fresco라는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lightbox를 정말 편하고 빠르게 만들고 싶습니다. 자, 얘 demonstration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있고 여기에 간략한 캡션도 나오고 밑에 걸 클릭해서도 바뀌고 좌우 버튼을 클릭해서도 바뀌고 얘와 관련되어 있는 게 몇 개 있다라고 표시도 되어 있고 닫기 버튼도 있습니다. 유튜브나 비미오도 띄울 수 있대요. 비미오도 클릭을 해보면 바로 영상이 이렇게 나오고 됐습니까? 닫기. 그래서 사진이든 비디오든 열어주고 걔를 이렇게 화면에 가운데 오게끔 해주는 이 라이브러리 다운로드 해볼게요. GitHub에서 다운로드 해봅시다. 얘들 정책이 바뀌었나 봐요. 얘들은 유료였었는데 이제 유료로 안 하고 오픈소스로 이제 바뀌었네요. 그래, 진작에 그렇게 할 것이지. 얘들이 무료 버전에서는 어떤 걸 했었냐면 얘들의 로고가 박혀 나왔어요. 아까 여기에서 Fresco를 썼다라는 걸 여기에 대문짝하게 표시해줬습니다. 그걸 없앨 방법이 없었어요. 돈 주고 사지 않는 이상. 근데 지금 보니까 free로 바뀌었네요. 이제 8개월 전부터 free로 바뀐 것 같습니다. 자, 다운로드를 해볼게요. 여기다 clone and download, Fresco master 해서 다운로드가 됐고, 압축 풀까요? 압축 풀고 그 안에서 distribute 폴더 안에 JS, 얘들 둘 다 다 필요해요. 지금 저렇게 검게 처리가 되고 닫기 버튼도 있고 좌우에 화살표도 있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안 짜고 얘가 짠 걸 그냥 빌려 쓰겠다는 얘기니까 얘 CSS와 JS를 모두 load 해줘야 됩니다. 다운받으신 거 안에 distribute 폴더 안에 CSS와 JS 복사 하셨습니까? 두 개 폴더 복사해 주세요. 그거를 우리 지금 예제 작성하고 있는 예제에 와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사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이 하라는 대로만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 GitHub의 아래 사용법이 여기에 없고 다시 사이트로 가라네. 다시 사이트에 가볼게요. 그러면 자, documentation에 가보면 설명이 있겠죠. documentation에 가서 사용법을 볼까요? 자, documentation에서 보면 뭘 합니까? jQuery library하고 얘들의 JS 라이브러리 load하고 그 다음에 css load 하래요. jQuery library 우리 거에 load가 안 돼 있네요. 그대로 복사합시다. 이거 다 복사할게요.
Installation에 있는 세 줄의 코드 찾으셨습니까? Documentation에서 보고 있어요. 복사하겠습니다. 복사 해서 하단에 붙여넣기 아니다. 상단에 붙여넣기 할까? 상단에 head와 head 사이에서 붙여넣기 할게요. 자, HTML5로 넘어오면서는 타입에 텍스트에 javascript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지울게요. 됐나요? 우리는 다운받은 거를 JS 폴더 안에 넣어놨죠? JS의 fresco min.js라고 바꿔주시고 여기에서도 타입의 텍스트가 필요 없어요. HTML5에선 css 폴더 안에 fresco css 불러오는 식으로 경로 바꿔주세요. 화면과 같이 경로를 바꿔주세요. 폴더에 가보면 css 안에 fresco css 있고요. 폴더 JS 폴더에 가보면 fresco min.js 있습니다. 우리가 다운로드 한 거. 자, 그 다음 사용법 볼까요? 다시 documentation에 가서 자, usage에서 보면 가장 쉬운 방법은 the easiest way는 뭐랍니까? By adding class 뭐 fresco라는 걸 추가만 하면 된대요. 어디에다가? 지금 보면 show image라는 링크를 클릭하면 여기 이미지가 열리도록 되어 있어요. 그 a 태그에다가 뭐를 넣어주면 fresco라는 클래스명만 넣어주면 끝 이랍니다. 자, 그럼 우리도 해봅시다. A 태그를 만들고 클래스명을 fresco라고 하래. fresco. 그 안에 똑같이 이미지, 저는 이미지를 클릭하면 그냥 이미지가 나오게 할 거예요. 이미지, images 안에 이미지 1. 요걸 클릭하면 요 이미지가 요게 나오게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넣어 볼게요. 무료 버전으로 풀린 fresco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lightbox 효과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만약에 얘가 없으면 이건 무슨 뜻이에요? 얘를 클릭하면 이 페이지에서 얘가 열리는 거예요. 얘가 없으면 잘라볼게요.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우리가 저 이미지를 클릭하면 띵 클릭하면 여기에 경로에서 저 파일을 열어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건 lightbox가 아닙니다. 그냥 저 페이지를 연 거지. 저 이미지를 열어준 거지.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fresco라는 걸 클래스명을 넣으면 새로 고침해 볼게요. 클릭 띵 하면 어떻게 슥 해서 검은색 화면 안에 얘가 있고 우측 상단에 닫기 버튼도 잘 나오고 있어요.
닫기 버튼을 클릭해도 되고 ESC를 클릭해도 닫혀요. 됐나요? 심플하죠? 열리는 거에 뭐만 있으면 된답니까? Fresco라는 것만 있으면 된대요. 가장 기본적인 사용법은 이렇답니다. 자, 몇 개 더 만들어 볼게요. 둘, 셋, 2, 2, 2, 2, 아이고, 3, 3, 네. 하나 더, 4까지 있던 거를 거예요. 4, 4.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 해서 4개 이렇게 했고요. 클릭하면 이렇게 해서 lightbox 효과가 잘 구현됐죠? 자, 여기에서 캡션을 한번 넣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클릭하면 이 이미지가 뭐에 대한 건지 설명이 여기에 나오게 하고 싶습니다. Documentation에 가볼게요. Documentation에서 네, 캡션을 넣으려면 데이터의 fresco의 캡션이라는 거 안에다가 이미지에 대한 설명을 넣어주면 된대요. Attribute 찾았습니까? 찾으셨습니까? 데이터에 이렇게 해서 복사했어요. 첫 번째 이미지에만 넣어볼게요. 데이터의 fresco의 캡션. 이게 뭐라고 할까? Lightbox image 1이라고 캡션의 이름을 넣어봤습니다. 데이터 fresco의 캡션이라는 attribute 안에다가 이미지에 대한 설명을 넣어주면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 볼게요. 첫 번째 이미지에만 적용했으니까 첫 번째 이미지만 클릭해 볼게요. 클릭해 보면 여기에 얘가 캡션을 표시해 줘요. 나는 저 검은색 배경이 아니라 다른 글씨로 나오게 하고 싶은데 그러면 요소 검사에서 바꾸시면 되죠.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검사해 보면 우리가 CSS를 짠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CSS를 짠 게 아니라 이 fresco를 만든 사람이 짠 CSS를 우리가 빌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배경색을 만약에 바꾸고 싶다면 누구를 바꿔야 될지 하나하나 확인을 하셔야죠. FR의 info의 background라는 녀석으로 되어 있네요. Background. 걔한테다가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 흰색. 네, 흰색으로 바뀌죠. 그러면 이렇게 검사를 해서 우리가 짠 게 아니니까 저 클래스명을 복사해 와서 우리 거에 와서 바꾸는 겁니다. Fresco 밑에다가 스타일을 또는 우리 main CSS가 있다라고 한다면 얘의 백그라운드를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컬러도 바꿀 수 있겠고요. 얘보다 우선순위가 높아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쓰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클릭해 보면 컬러도 여기서 저 선택자로 컬러를 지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안 바뀌는군요. 네, fr의 info라고 해서 컬러를 바꿔놨으니까 저것도 콕 집어서 이런 식으로 불러와서 컬러를 바꿔줘야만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짠 게 아니고 빌려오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분석해서 여러분이 CSS를 바꾸시면 돼요. 다만 이렇게 되려면 반드시 fresco 밑에다가 여러분이 CSS를 쓰셔야 된다는 거. 됐습니까? 간단하게 캡션의 백그라운드와 글씨 색깔을 바꿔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lightbox는 지금까지만 한 것만 보면 우리가 순수하게 짤 수는 있어요. jQuery든 JavaScript에서는 짤 수 있는데 뭐가 불편하냐면 지금 아까 이 사이트에서 봤을 때 여기 그룹을 지면 클릭했을 때 그 자리에서 걔와 똑같은 것들을 한꺼번에 볼 수가 있었어요. 그룹을 지정하면 여기에 왼쪽에 지금 documentation 보고 있고요. Documentation에서 여기 그룹을 클릭했습니다. 그룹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그룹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뭘 쓰랍니까? 데이터의 fresco의 그룹이라고 하고 여러분만의 독특한 이름을 쓰랍니다. 대신 이거하고 얘하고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Fresco의 그룹이라는 속성을 추가하래요. 추가해 보겠습니다. 두 개만 여기 2번과 3번하고만 연결을 해 볼게요. 2번과 3번만 연결해 보겠습니다. 얘가 똑같이 예를 들어서 웹용이야 라고 해서 웹의 포트폴리오라고 해서 두 개를 똑같은 이름을 넣어줍니다. 데이터의 fresco의 그룹이라는 속성의 값으로 같은 이름을 넣어줘요. 뭐 두 번째, 첫 번째, 네 번째는 뭐 모바일이라고 지정해도 되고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는 이미지의 성격에 따라서 저 내용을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요 두 번째와 세 번째를 클릭해서 한번 열어볼게요. 볼까요? 브라우저 화면 다시 한번 봅시다. 새로 고침했고요. 첫 번째 건 그룹을 지정 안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안 나오냐면 좌우의 버튼이 안 나와요. 그런데 두 번째 이미지를 클릭하면 이제 좌우의 버튼이 나오고 밑에 썸네일도 나와요. 네. 이거 우리가 순서가 짜려면 생고생합니다. 근데 이렇게 다시 볼게요. 좌우 버튼을 클릭해서 여기에서도 볼 수 있고 밑에 페이저에서도 클릭을 하면 내용이 바뀌는 걸로 얘가 쉽게 구현이 되어 있는 걸 우리는 또 빌려온 겁니다. 자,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양쪽에 있는 좌우 버튼의 위치도 바꿀 수 있대요. 기본적으로 밖에 있는 건데 이걸 안쪽으로 옮기고 싶으면 무슨 옵션을 UI에 인사이드라고 해서 넣어주시면 된답니다. 요거 만약에 터치가 되게 하려면, 즉 swipe가 되게 하려면 반드시 뭘 쓰래요? 아웃사이드로 쓰래요. 왜냐하면 터치가 이게 안쪽에 있으면 이게 좌우 버튼을 오른쪽 걸 보려고 클릭했는지 왼쪽을 보려고 클릭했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바깥쪽에 있으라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뭐 특별히 볼 거 없고, 비디오를 쓰는 방법과 이미지를 쓰는 방법과 마찬가지로 유튜브는 유튜브의 링크 주소를 어디에? 여기에. 유튜브는 주소 메뉴에 주소가 있지 않습니까? 그 비디오의 주소를 여기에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비미오도 마찬가지. 비미오도 비미오 고유의 요 주소가 있습니다. 각각의 영상마다 주소가 있었으니까 그걸 넣으시면 바로 아까처럼 비디오가 열리는 걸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